에, 우리 해군기지에서 제주도 강정기지 할 때마다 얘기하는 것이 하와이 군사기지 모델이 에, 지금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 또 그렇고 또 상당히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박근혜 당선자가 우리 제주도에 올 때마다 항상 표현하는 말이 뭐냐면 세계의 보물섬으로 키우겠다. 꼭 세계의 보물섬으로 키우겠다. 이렇게 말씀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아버지 시대에 그러면 감귤, 관광 이렇게 해서 보물섬으로 만드는 근거를 마련했다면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도 여기를 조금은 평화적이고 문화적이고 연성 권력의 하나의 중심 그런 곳으로 어, 그렇게 해서 세계 보물섬 전략을 키워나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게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민군 복합항에 했을 때 제안을 하고 싶은 것이고요. 그러려면 하와이 경우에는 너무도 대규모 군사기지라는 점하고요. 그 다음에 따라서 그런 군사기지 중심이기 때문에 제주도의 민군 복합항에는 맞지가 않다는 겁니다. 또 하나 지리적으로 아홉 배가 높고 넓고 또 길게 늘렸던 거에 비하면 제주도는 섬이 단일한 섬입니다. 따라서 아까 작전구역을 다 고려할 때 아까 좌우로 팔 킬로미터를 쓸 경우 강정항을 중심에 두고 좌우 팔 킬로미터를 쓸 경우 제주도의 경우에 참 만만치 않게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따라서 에, 하와이 군사기지가 모델이 제주도 모델에 딱 맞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제주도는 제주도 나름의 어떤 전략, 그게 뭐냐? 세계 보물섬 전략이라 해야 되고, 그거는 연성 파워의 그런 시대를 여는 것으로 박근혜 정부가 밀고 나가보면 어떨까, 이런 겁니다. 따라서 삼십 페이지에 보면 저 나름대로의 박근혜 정부에 건의하고 싶은 내용들을 여기에 하나의 평화의 보물섬, 해양문화의 보물섬, 그리고 그런 것들, 국제교육의 보물섬, 어떤 이런 어떤 보물섬 전략이 많은데 지금 현재 가장 어려운 것은 평화의 보물섬이나 아니면 군사의 보물섬이냐. 군사의 보물섬이라는 것은 보물섬을 쓰기가 좀 어려, 군사하고 보물섬하고는 왠지 안 맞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요. 이런 입장에서 제가 제주도에 오히려 육자 회담국의 사무국 같은 것을 설립을 추진해 주고 제주도가 그래서 오히려 제주도가 세계 평화의 섬 협약을 나 평화의 섬으로서의 위상을 어, 가져나갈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해줘야 되고, 그러려면은 결국 제주형 평화산업을 육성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게 제가 생각하는 그, 그리고 제가 권유하고 싶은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여섯 가지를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삼십 페이지 보시면 어, 예를 들면 육 개국 섬문화축제 같은 거, 평화섬 포럼을 제도화한다든가, 그 다음에 제주 사삼과 섬의 평화문화, 뭐 이런 그런 교육, 이러한 내용을 중심으로 교육업 사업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세계 해양정부 지도자회의 같은 거를 유치해서 해양 허브 조성을 하고, 특히 아오, 예를 들면 독도라든가 동북아시아의 섬 영유권 갈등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를 오히려 조정하거나 연구할 수 있는 기구를 제주도에 해주면 되지 않을까 하는 거. 이러한 거와 뭐 강정마을의 어떤 평화 문화를 좀 더 지켜주는 사업, 그리고 평화와 환경 가치를 융합해주는 그런 문화예술 사업, 이런 것들이 있어진다면 정말로 바람직하지 않은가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하와이가 대규모입니다. 하와이는 십이만 명의 군인이 있고요. 아까 오키나와는 사만 명의 이상의 군인이 있습니다. 제주도의 경우 그렇게 많은 군인을 가져올 경우에는 이건 정말로 어려운 재앙이 될 거라고 봅니다. 따라서 최소한도 제주도의 경우에는 가치가 어느 쪽에 가치가 있는가, 이런 부분에서 정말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아닌가, 다시 한번 이걸 강조하면서 저희 발제를 마치고자 합니다.